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유일하게 사 차선 도로가 없는 지역이 바로 영양군인데요. 영양군민들이 국토교통부의 제오 차 국도와 국지도 건설 오 개년 계획에 사 차선 도로의 확장을 강력히 건의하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현장 조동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양지방의 팔십이 개 단체가 총망라한 범영양군민통곡위원회가 개최한 집회입니다. 국민 전체가 통곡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모인 통곡위원회는 청송 영양 간 국도 삼십일 호선의 사 차선 확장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일번국도 개량을 절실하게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정부는 올해 안에 제오 차 국도와 국지도, 즉 국가가 지원하는 지방도 건설 오 개년 계획을 확정짓습니다. 정부와는 오 차 계획에서 국도 삼십일 호선의 선형을 개량하는 쪽으로 정책을 결정하려 하자 영양군민들은 사 차선 확장을 건의하고 나선 것입니다. 절개지가 많고 구불구불한 이 차선 도로로 인해 통행의 안전권은 물론 이동권이 제한되고 철저하게 소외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외지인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여기가 육지 속의 섬이다. 오죽하면은 육지 속의 섬이다 말이 나왔겠습니까? 근데 그동안 저희들이 너무나 소외가 됐고.
이번에 꼭 좀 어, 국토 그 오 개년 계획에 이 삼십일 번 국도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전국 자치단체 가운데 유일하게 사 차선 도로와 고속도로, 철도가 없는 교통오지 영양군의 삼십일 번 국도의 사 차선 확장은 국민의 염원입니다. 영양군도 청송 영양 간 사 차선이 확장되면 인근 지역 간의 접근성이 높아지고 주민의 삶의 질이 높아진다며 보조를 함께 맞추고 있습니다.
범국민적인 운동이 전개하는 만큼 영양군에서도 이들과 합심하여 국민들이 바라는 교통복지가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재정자립도 사 점 육칠 퍼센트, 인구 만 칠천사백여 명으로 전국 최하위에 그치고 있는 영양군은 경제성을 떠나 국가의 특별한 배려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